안녕하세요, Sweet Cookie입니다. 자, 오늘은 어, 오랜만에 인왕 영상을 올리게 됐는데요. 어, 이번에 새로 디엘씨도 나오고 어, 업데이트도 되고 해서 새롭게 추가가 된 무기 대태도의 최대 옵션치 무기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해요. 어, 일단은 대장간에서 제조를 통해서 대태도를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이제 어, 이거 기미반자이 도모나리가 깡데미 일단 제일 높길래 이걸로 일단 준비를 했고요. 얘는 이제 물속성이 어, 붙어서 나오는데 어, 백육십, 백오십에서 백오십, 뭐 백육십 대 십일, 십이 이렇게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십이짜리로 준비를 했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담금질할 무기는 요게 되겠는데요. 몇 개 만들어 보니까 십일, 십이 거의 이런 식이길래 더 높은 수치가 나올 수도 있어요. 어, 일단은 그냥 십이짜리로 만들기로 했습니다. 백오십칠 레벨에 물속성 십이가 붙은 걸로. 일단 그리고, 어, 속성치를 최대치로 붙일 건데, 일단 이 영상 자체는 방법론에 대한 영상이니까, 어, 저하고 완전히 똑같은 상황이 아니면은 똑같은 옵션은 만들 수가 없습니다. 일단은 이런 방식으로 최대치의 옵션을 뽑을 수 있다라는 거를, 어, 아셨으면 합니다. 일단은, 어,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옵션을 변경을 할 수가 있고요. 담금질을 통해서. 그리고 밑에 한 칸이 비어있기 때문에 이 비어있는 칸에, 어, 옵션을 계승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계승을 시킬 옵션을 어, 처음에 근기감 이십이나 근접공격 데미지 십오 둘 중에 하나를, 어, 계승을 할 생각으로 이제 준비를 했고요. 어, 뭐 그거는 많이 저기 뭐지 귀신섬이든지 뭐 나눔 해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뿌리니까, 어, 얻기는 쉬울 겁니다. 일단 그렇고, 초반에 이제 어, 담금질을 하기 전에 내가 뽑을 옵션이 뭔지를 일단은 생각을 해 두시고요. 그 옵션이 나올 때까지 돌린다? 라는 생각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초반에는 이제 좀 뽑기 힘든 거, 근기감이나 그 다음에 근접 공격 데미지나를 일단은 먼저 대상으로 잡고 하, 하는 게 일단, 음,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요. 뭐 꼭 그렇게 하지 않더라도 모든 옵션을 뽑, 뽑을 수 있기는 한데, 음, 그런 식으로 하는 게 좀, 어, 빠르게 뽑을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일단은 그래서 저는 처음에 근기감이나 근접공격 십오를 어, 뽑을 생각으로 처음에 담금질을 시작을 했는데, 어, 근기감이 먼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근기감을 뽑고 근접공격은 계승을 시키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방법인데, 어, 저는 파란색 옵션은, 어, 이렇게 신기를 사용을 해서 뽑, 뽑고요. 흰색 옵션은 그냥 영철을 사용을 해서 뽑는 편이거든요. 그거는 이제 뭐 각자의, 음, 각자 뭐 좋아하는 방식으로 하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은 들어요. 일단은 그렇고요. 어, 방법은 일단은 뭐 신기를 해서 저는 뭐 일, 이, 삼, 사, 오 이 방법으로 그냥 한 스무 번 이내에 원하는 옵션이 나오면은, 어, 그냥 가고, 옵션이 스무 번, 한 스무 번 정도에 안 나오면은, 어, 저장해 놓은 데이터를 로드해서 다시 하는 방식으로 다시 해서 이제 뭐 순서를 바꿔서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저는 담금질을 하고요. 처음에, 어, 뽑기 위해서 처음에는 신기만 사용해서 일, 이, 삼, 사, 오 이런 식으로 돌리다가 안 나와서 그 다음에 영철로 일, 이, 삼, 사, 오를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신기로 돌리고 그 다음에 그것도 안 돼서 또 영철로 두 번째는 이, 삼, 사, 오, 일, 그 다음에 다시 신기. 어, 그, 그것도 안 돼서 이제 세 번째에 이제 나왔는데, 세 번째는 영철로 삼, 사, 오, 일, 이를 한번 돌리고 그 다음에 신기로 일, 이, 삼, 사, 사, 오 이렇게 이제 열여덟 번 정도 돌리니까 나오더라고요. 일단은 뭐 이런 방식을 사용을 한다는 거, 그냥 방식을 이해를 하시면은, 어, 뭐 언제든지 원하는 옵션을 뽑을 수 있습니다. 일단은 자, 돌려서 근기감 이십을 뽑아 볼게요.
자, 이렇게 일단 중요한 거는 어 이제 사용할 금액이라든지 아니면 몇 번 이내에 뽑겠다라는 거를 정해놓고 그 안에 안 나오면 그냥 과감하게 포기를 하고 다시 로드를 해서 어 순서를 바꿔서 돌리는 방식으로 취하는 게 일단은 적은 금액을 사용을 해서 원하는 옵션을 뽑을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뭐 돈이 많아서 그냥 계속 돌리다 보면 언젠간 나오겠지만은 뭐 어쨌든 소지금이라는 건 한정도 있으니까요. 자, 일단 이렇게 뽑았고, 두 번째로는 어, 애용도 A를 뽑을 건데요. 어, 여기는 뭐 뭐지? 이번에 이제 오, 그 패치가 되면서 원래 예전에는 근접 공격이랑 애용도랑 같이 안 붙었었는데 어, 애용도도 같이 붙게끔 바뀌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애용도를 붙일 생각입니다. 자, 어, 이번에는 애용도는 그냥 영철로 안 돌리고 신기로만 돌려서 어, 한 스무 번 안에 나왔기 때문에 열아홉 번인가 돌려서 나왔어요. 그래서 애용도는 그냥 붙일 생각입니다. 일단 돌려볼게요. 자, 애용도 A 마이너스 나왔고요. 어, 이 다음에 이제 다른 거를 붙이는데, 어차피 이제 근접 공격은 더 붙일 수, 어, 아, 근접 공격은 계승을 시키기로 결정을 했으니까 일단은 근접 공격을 먼저 붙일 건데요. 이 하단 공격 데미지랑 겹쳐서 어, 계승이 안 되기 때문에 하단 데미지를 우선 먼저 지워주고요. 그 다음에 어, 호시키리 태도, 호시키리노 태도 이거 십오 퍼센트 붙어있는 거 이거를 사용을 했고요. 자, 여기서 숫도를 사용해서 애용도를 올려주고요. 다시 장비를 교체를 하고, 자, 혼주입을 통해서 자, 이렇게 하면은 근접 공격 십오 퍼센트가 계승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일단은 완료가 됐고, 그 다음으로 이제 세 개 남았는데, 어, 이번에 붙일 옵션은, 어, 속성 공격력이 올라가는 옵션이 새로 생겼는데요. 어, 퍼센테이지가 꽤 높고 그래서 한번 어, 붙여보면 어떨까 싶어서 한번 붙여봤어요. 일단 수치는 사십오 점 구 퍼센트가 제일 높은 수치인 것 같아요. 어, 다른 그 이상의 수치를 아직 못 봐서 뭐 물론 더 있을 수도 있는데 일단은 현재로서는 사십오 점 구 퍼센트가 제일 높은 수치인 것 같고, 이 무기가 물속성 무기이기 때문에, 어, 물속성의 데미지를 붙일 겁니다. 자, 일단은 여기서 영철로, 어, 네 번까지는 안 나와서 다섯 번까지 한 다음에 돌리니까 나오더라고요. 일단 돌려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다시 신기로 바꿔서 돌렸어요. 몇 번 돌리다 보면 나올 겁니다, 아마. 아, 바로 나오네. 자, 요렇게 무기로 주는 물속성 데미지, 요거 확인을 해보면 이 무기로 주는 물속성 데미지가 증가합니다 라고 돼 있거든요. 뭐 한 사십오, 사십육 퍼센트니까 거의 절반 이상의 데미지가 올라간다는 거니까 뭐 일단 사용을 해봐야 알겠지만은 뭐 괜찮은 옵션이 아닐까 싶어요. 자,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으로 붙일, 원래는 이제 막 그냥 공격력 쭉쭉 올려주는 걸로 다 붙일까 했는데 일단은 가드 기력 감소를 붙이기로 결정을 해가지고요. 일단 가드 기력 감소 이십오 퍼센트, 아, 이 부분도 원래 가드 기력 감소 자체가 제가 알기로는, 어, 일 도만 이십오 퍼센트가 최대치고 나머지는 십육 점 구가 최대치로 알고 있었는데, 어, 대태도도 이십오 퍼센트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어, 대태도는 가드 기력 감소를 붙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은 이것도 붙여보도록 할게요. 영철로 두 번 돌리고 돌렸거든요. 다시 신기로 바꿔서 이것도 한 열 몇 번 돌렸나? 한 스무 번 가까이 돌린 것 같은데 일단 돌려보겠습니다.
음, 가드 기력 소비 감소 이십오 퍼센트가 나왔고요. 마지막으로, 어, 대태도는 무력에 따라서 공격력이 이제 올라가는 무기라서, 어, 무력에 따른 데미지 증가를 붙일 생각이에요. 자, 이번에도 영, 처음에 영철 없이 그 다음에 영철 한 번, 뭐 안 나와서 영철 두 번까지 돌리니까 나오더라고요. 한 번, 두 번. 그 다음에 다시 신기로 바꿔서 이것도 한 스물 번, 스무 번? 그 정도 돌린 것 같아요. 일단 돌려보겠습니다. 스무 번 넘게 돌린 것 같은데 마지막 거는 조금 하나만 돌리는 거라서 좀 많이 돌리는 편이에요. 저 같은 경우는 하나 두 개 남았을 때는 뭐 한 서른 번까지, 서른 번, 삼, 사십 번까지도 돌리고는 해요. 그것도 이제 각자 이제 정해놓고 이 정도까지 돌려야겠다라고 생각한 만큼 돌리시면 되겠습니다. 방금 새로운 또 튕겨나지 않음 옵션도 지나가곤 했는데 저런 것도 다 한 번씩 써봐야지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각 몹에게 주는 데미지가 올라가는 뭐 이런 옵션들도 생겼고요. 아, 이번엔 많이 돌려, 어, 나왔다. 자, 이렇게 공격력, 반영, 무력, 에이 마이너스까지 다 뽑아냈고요. 일단은 이게 최대치 옵션들이 아닐까 싶어요. 일단 다른 옵션들로는 뭐 추가타라든지 뭐 이런 거를 붙일 수도 있고요. 뭐, 뭐 기력 데미지라든지 뭐 이런 걸 붙여도 되고요. 뭐 각자, 어, 좋아하는 옵션을 선택을 해서 붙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제가 여기서 설명을 드리고 싶은 거는 방법론에 대한 설명이에요. 어, 이제 옵션을 원하는 옵션을 붙일 거를 생각을 한 다음에 그 옵션을, 그 옵션이 나올 때까지, 어, 몇 번 이내에 나올 때까지, 어, 담금질을 하고, 그 다음에 안 되면은 다시 저장한 데이터를 불러서 다시 담금질을 시도를 하는데, 이제 그때는 이제 뭐 앞부분에 위치를 조금 바꾼다든지 아니면은 순서를 바꿔서 이제 담금질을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하다 보면은 원하는 옵션의 수치에, 아, 원하는 수치의 옵션을, 어, 붙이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뭐 일단 국, 뭐 국민적인 아이템 뭐 이런 게 생기면은 뭐 그런 거 가지고 하면 다 같이 이제, 어, 할 수 있는 뭐 그런 부분도 없지 않아 있기는 한데요. 일단 거기까지 하기는 좀 힘들고요. 일단, 어, 담금질에 대한 뭐 이해만 하시면은 원하는 옵션의 최대치를 누구든지 붙이실 수 있습니다. 뭐 돈도 얼마 한, 한 오백 정도 들었나? 처음 소지금이 얼마였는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뭐 몇백 정도 쓴 것 같고요. 오백도 안 쓴 것 같아요. 일단 뭐 그렇고 어쨌든 시간을 좀 투자를 하면은 원하는 옵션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오늘 오랜만에 담금질에 대한 설명을 드렸고요. 어, 다들 새로 나온 무기라든지, 그리고 또 이제 나 보니까 뭐 무기 레벨도 뒤로 가면 갈수록 또 올라가고 하니까 이 담금질에서 옵션만 맞춰두면은 차후에 이제 레벨 높은 무기를, 어, 혼주입을 해서 뭐 레벨을 올리면 되니까 일단 담금질을 먼저 해두시면은 그 이후에는 뭐 편하게, 어, 무기라든지, 아, 무기의 레벨업이라든지 뭐 이런 거는 편하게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아, 좀 말이 길어졌는데요. 자, 일단은 오늘 영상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다들 원하시는 옵션의 무기 만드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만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